신발이랑 한번 봐주고.
사람은 습관이 있어.
그래도 한번 봐주고 가야
내가 이제 몇 번 해봤잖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딱 그거 습관을 배웠어.
몸이 무거워 몸이.
습관. 공 습관. 공이 붙어.
아,
이 공, 공,
카메라 눌렀어?
커피상은 어떻게 해?
야, 마지막 게임 정리하고 오기다.
충분히 있어야 돼. 보면서.
이번에도 마지막에 우리가 이번에 음료수 안 사.
못해도 괜찮아.
너 경기 안 샀디.
자리만 잡아놓으면 나중에 받아줬단 말이야.
야, 그래갖고 나 팔목 나갔는데.
안 왔어.
이건 되는 게 아니라
오늘 경기
근데 우리 뭐 화요일 날하고 목요일 날 운동.
이렇게 있어야 파트가 뒤로 넘어지면서 나중에 낮게 있어야
바람 많이 불어. 목요일 날 운동 못했죠?
야,
어, 너 사는데 안 먹었냐?
그냥 낮게 이렇게 있으면 받아보면
아, 그랬습니까?
어,
서로가
경기 뭐라 했냐?
사고 사고 마셨는데.
하도 못해. 이렇게 있으면 발로도 발로도 받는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밥 일찍 먹는 거 내가 먹었던 거다.
아니, 처음에는 좀 무서워서 나중에 한대가 받잖아.
그렇게 죽이다 하냐고 나보고. 그날.
그럼 그날 여기가 여기 여기가 하다가 깨끗해가지고.
자, 바로 플레이, 바로 플레이.
야, 지금 정리하게 옷 입고 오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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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네.
자, 바로 플레이.
나이스 서브. 어, 너 하나 먹은 거야, 이거.
바로. 아유.
그러니까 받을 때 애초에 여기 좀 나와
너 하나 먹은 거야.
자, 이제 플레이하자.
있어, 그래.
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계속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봐봐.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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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자, 스톱, 스톱.
지금 준기가 계속 이쪽으로 놓는단 말이야, 형기야. 근데 너가 가운데 있다 빠져나가는 받을 좀 안 받아줘.
준비 안 하고.
자, 시작합시다. 승우야, 너가 정리해.
자, 오케이. 아.
와. 넘었다.
너 뭐냐, 그거, 씨.
공격 좋아, 공격 좋아.
완도, 완도.
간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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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아유, 아유.
쏘고 야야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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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건 뭐 이건 힘들어.
좋아, 좋아, 좋아.
봤냐?
응원 응원.
나도 알지. 한번 때리면 너가 흔들려.
하자, 하자, 하자.
자, 가.
다, 다, 나도. 나이스.
나.
야, 말하지 말고 집중해.
형기야, 맞아!
바로 가야 돼.
바로!
바로 가야 돼. 나이스.
자,
오.
아, 말이 안 돼, 야. 좋아, 좋아.
확실히 이번에 갔다 와서 노바 타는 게 성이가 노바 주는 것도 하고 영민이가 노바 타는 것도 하고 되게 그거야. 이거는 괜찮다.
영민이가
이거 아니면 안 돼. 공이 안 들어.
자, 화이팅, 화이팅.
영민이가 자신감 좀.
충분해. 이 두점, 두점.
에이.
마지막에 이게 이긴 거다.
아, 또 당연한 거지.
공 이상하다.
오! 집중. 와!
와! 강성이야 집에 간다 이렇게 다리 존나 빨라.
아, 성일이 형 맞힐라 했는데 방금.
공 딴 거 줘, 딴 거.
아, 다리 존나 빨라 지금.
아니, 공 딴 걸로 해라. 그 소리가 더 팍팍하다.
강성일이 형 맞힐라 그랬는데.
안 된다고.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방 공을 바꿔줘.
공이 바꿔있다 갑자기.
아니, 아니.
아, 우리 감독님 많이 뛴 걸로 안 그래 또 집에서 짜증낸다.
자, 아이,
아, 또 그런 거 아니다. 그거는 뭐 말을 하면
자, 화이팅!
예!
진짜.
차버려서.
잡아.
그러면 그런 좋아하지. 말이 많아.
알았어, 형님. 그래,
네.
죄송합니다, 형님.
네트 아니면 안 되겠다, 네트 아니면.
자, 삼 대 일.
자자자자 집중해봐.
가자, 가자, 서브 가자, 서브 가자!
아, 아니야, 집중해.
서브야!
아.
가! 가, 가, 가!
집중, 집중. 자.
잡아, 잡아.
삼 대 일.
나이스, 리시브 좋다.
잡아.
다시 잡아, 쭉. 그렇지.
아우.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집중해, 집중해.
나이스.
벌려주자.
에이가
아니, 안 돼, 안 돼. 마이 했으면 책임져야 돼.
네.
야!
아!
승우야, 준기야. 마이 했으면 네가 끝까지 책임져야 돼.
네. 내가 달려가면
중기 중기 한번 봐줬다 형이.
감사합니다.
<laughs> 성현이 성현이 한번 봐줬습니다. 제가 중기. <laughs> 자, 자 해봐 우리 거.
어, 네.
갑자기 분위기 간다.
좋다.
아.
어!
더 빨리 가야 돼.
네네.
공을 붙여보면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내가 그대로 왔어.
자 해보자 해보자. 리스 좋아 분위기 돼.
노바는 무조건 돈다고 생각을 해야 돼.
어, 네.
가자!
야, 오케이 나이스.
야, 야, 나 리스 좋다.
나 에이가.
떴다, 떴다. 에이.
어!
아, 야, 우리, 야.
여기, 여기로 켰어, 공을 봐봐. 여기로 켰어.
야, 이, 이 장하다. 백도 한번 못 왔다.
아, 사이로 빠졌어.
진짜 아다다.
아 해봤겠지.
아다, 아다, 이거.
에이.
야!
에이.
서보고, 서보고.
야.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아, 공 돈다, 공 돈다.
봐봐, 차분히. 그렇지.
오.
나이스.
예.
어 nice nice nice.
야!
나이스, 바운드, 바운드.
오.
오, 아!
아! 오케이.
에이! 완전 웃었어, 완전히 방금.
뜯겼어 완전 뜯겼어.
아니, 진짜 인생 맞았어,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산에서 팁스. 내가 차올랐는데 긴장하더라고.
야, 두 개, 두 개 충분하다, 이제. 됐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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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레디. 아 형 이거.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많이 많이.
야, 깎아도 됐다. 깎아 싸우고 가고.
저도 그 말 할랬어요. 멀어, 멀어.
현지가 말이 존나 많다. 현지 말이 존나 많아.
야, 받지 말아봐도 돼.
야!
그렇지, 바운드 바운드.
이거 봐봐.
지금도 아까워, 너무, 아, 너무 안 해, 아까워, 형님.
멀어, 멀어.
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현기야 말이 존나 많더라고.
진짜 십 센티미터만 더 길었으면은
방금 너무 아니야.
굿굿.
이게 운 좋게.
현기야, 현, 현기가 이 말이 안 맞네.
아니 근데 운 좋게 걸린 것 뿐이지.
좋은 스윙.
어, 네.
어디?
아, 나이스.
야, 야, 야. 뭐가 그걸 계속 때리지.
야!
야!
아!
내가 갔다 너.
까비 까비 까비.
나, 나 잡은 줄 알았어.
아, 이거 없었어. 잡아.
아, 근데
그 경민이 들어오면 안 돼.
형민이 안 들어오네.
경민이 안 들어가.
에이.
칠 대 영!
아, 하나 하나.
좋아!
아, 나이스.
시원하게 쏘다. 멀어 멀어.
우.
나이스.
반, 반,
와, 잘 잡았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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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넘어간다.
반.
뒤로 뒤로.
안 들리냐?
네 발이 이렇게.
바로 하라고 그랬잖아, 바로.
네, 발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살짝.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에이.
아, 미안, 미안. 너는 총빵 그거 하나.
내가, 내가, 내가 실수하기 전까지.
어디?
네. 뭐야? 야, 붙었다, 붙었다. 걸어. 와, 씨. 죄송합니다.
아!
아, 다시 높은 거.
네.
자, 해봐, 해봐, 해봐.
야, 자.
못 잡으면 안 돼.
너도.
말.
오. 이거 안 타네요. 야!
어, 이거 아니냐?
발이 맞았냐고.
인 맞아.
아니, 그렇게. 아,
나 그걸 모르지. 나 인, 인했을 것 같아.
아웃일 수도 있.
아니, 아니. 성인이 발이 거의 땅이랑 지면이랑 붙어가지고. 인했을 것 같아.
아! 아, 좋아. 잘하고 있어.
어디?
네. 좋다. 오우, 깜짝아.
아, 좋다.
자, 자.
아.
네. 별로 안 들어갔어요. 방금 나 보길래.
예, 와봐. 한 점 차이, 한 점 차이.
순천도요, 순천시.
자.
자.
어디?
네. 야!
그런 적이 중국이야.
나온다. 미안.
그런데 그 중국의 한 분류 위로 중국보다 위에 있는 땅이 두 글자.
미안, 미안. 나이스. 나이스 공격!
별로
이 새끼 지치니까 발에 힘이 좀 빠지더라. 아까는 뭐 공 이렇게 가보니까.
아니요. 승부 가보니까 너무 내가 붙어주니까 오히려 그걸 안 해봤고 못 받았어.
무슨 땡?
좀 뛰고 있었는데.
너 걸?
아,
아, 몽골 맞아.
잘한다.
몽골.
헤이!
저 아까도 계속 아 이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
그래, 몽골. 몽골이었어.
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가운데, 가운데. 돌아, 돌아, 돌아.
자, 이제 해보자. 분위기 올리고.
그렇지.
야! 나이스!
아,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나이스.
자, 안 돼, 올려.
때려.
네. 온다.
좋아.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아유.
까비 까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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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잡으면 돼.
현기가 지금 세트 망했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하나 죽었냐, 우리가?
아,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야!
좋아, 좋아.
와, 나이스.
공도 좋다.
상호. 네. 거기 상호 거기 봐줘야 돼. 거기 봐줘야 돼. 와, 진짜 잘 쳤다. 근데 처음 찬 거야. 어쩔 수 없어.
어디?
안돼. 자. 아, 서브.
있어 있어.
아우.
와.
좋아, 좋아. 나 미랑님 이번에 하는 거 오른쪽 바로 생겼어. 그럼 보라 이 말이지. 아예 아예 이빨 꺾었잖아. 그럼 뭐야? 여기 아니면은 날리는 거야.
네, 땡이야.
다 봐야 돼.
아니, 지그지그 그러지.
네.
자, 화이팅!
어디?
안돼. 너무 나이스. 너무 이상 서브.
마.
아,
아, 어제.
여기가 뭐 저기가 뭐.
오.
아, 잘 찾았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잘 봐, 잘 봐.
자, 해봐, 해봐, 해봐.
형님 들어올 때까지 형 오래 기다렸다.
자, 해보자. 웬만하면 물어봐, 간다.
어디?
안돼. 자. 아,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우와, 대박.
잘 뛰어야 돼, 너 잘 뛰었다,
아, 리시브 진짜 좋아. 상호야, 리시브 진짜 좋아해.
어디?
안돼. 넘어가.
오, 씨, 깜짝아. 올려, 올려, 올려.
이거 온다. 예.
나이스.
자.
바로 말해야 돼.
와! 이거 최고인데?
아, 나 내고 브라운 시켜 맞아, 그죠? 아, 집중해.
저기 형이 받았다.
네. 야.
하나, 하나, 하나.
어디?
안돼.
아, 해봐, 해봐.
우와.
아,
아, 그물 없었으면 잡았어.
뒤에 돌아. 야, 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까 이거 안 나왔다. 아웃 때문에. 이거 안 나와 유나이 쪽 이거.
충기야, 충기야, 그물 없었으면 잡았어.
그래서 예. 잘 차는 게 두 개로.
야, 해봐.
쳤다고 하더라.
뭐?
형님.
기다려.
아, 내가 가운데로 했어.
아니 뭘 차야 될지 형 방금 엄청 고민 많이 했고.
야, 여기다 끊으면 안 돼.
저
민환아, 여기다 끊으면 안 돼.
파이팅.
하나 하나 하나.
네.
나이스 좋아.
와 씨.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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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 좋아 좋다.
오픈 오픈.
나이스 좋아 좋아.
오.
하나 하자. 나 이거 안 하네.
바로 바로. 됐어. 됐어.
와, 좀 맛있다.
있어 있어.
가고 있는 건데.
나이스.
야, 왜 그러냐?
달라들어, 저거에 달라들어, 우리가.
둘,
아, 바로 낫게 나고 쳐봐.
야, 내가 가잖아, 맞아.
가자 그거는 확실히 승호가 가잖아.
저는 긴 것만 짠단 말이야, 딱 긴 것만.
네네.
너는 그거 끝까지 가야 돼.
아,
자, 됐어 됐어.
재밌어.
쳐서 먹어, 쳐서.
마무리하자.
오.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야, 우리 한 번도 못 이긴 것 같아, 우리.
현기.
아, 또 바로 마무리하자. 바로 공격 막.
잘 치고 온나?
아, 매너이 잘했다. 이게 잘했습니다.
저기 아까 이거 안
목요일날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지금
목요일에 안 나와, 오늘 이겼니까.
오늘은 지지. 오늘은 지지.
야, 오늘 이겼니까 목요일에 안 나온다고, 이제.
다리 근질근질한데 아무튼.
아니, 내일 공차야 돼, 공차. 힘들어,
내일 공차한다.
응.
아직도 공 차요.